한반도에 존재했던 가장 예지력이 높았던 세 명의 스님, 고려말 대선승 보우 스님, 조선 중기의 서산대사, 그리고 고려 중기의 대각국사 의천 스님. 이들이 언급한 2025년 을사년 한국 국운에 대한 기묘한 예견이 담긴 기록과 전설은 과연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들이 전하는 이야기를 하나의 긴 흐름으로 묶어 들려드리려 합니다. 오래된 사찰의 고즈넉한 문을 두드리듯 천천히 그리고 세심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세 스님 각각은 다른 시기, 다른 시대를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예언을 남겼다는 시점은 모두 혼란과 변동의 시대였다는 공통점을 지닙니다. 고려 말이든 조선 중기이든 혹은 고려 중기이든 나라가 요동치고 민심이 흉흉해질 때마다 세상은 늘 새로운 목소리를 찾았고, 그때마다 저 멀리 산중의 사찰에서는 깨달음을 얻은 스님들이 시대와 백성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세 스님의 예언은 언제나 절망 속에서도 가능성을 찾고 분열 속에서도 통합을 모색하는 길을 제시합니다. 국가의 운세와 백성의 미래가 함께 움직이는 거대한 흐름이라는 통찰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소름 끼칠 정도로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고려말 대선승 보우 스님의 깨달음과 2025년 국운. 먼저 고려말 대선승 보우 스님을 떠올려 봅시다. 역사서에 따르면 보우 스님은 원나라와도 교류하며 깊은 깨달음을 얻었고 공민왕의 왕사로 추대되어 혼란한 고려 말의 국정을 바로잡기 위해 지혜를 보탰습니다. 그러나 그는 권력의 중심에 깊이 관여하기보다는 깨달음이 있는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역설했습니다. 그 가르침은 훗날 스스로를 비추지 못하는 지도자는 백성을 이끌 수 없다라는 말로 전해지며 당대뿐 아니라 후대까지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런 보우 스님이 남긴 예언 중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 바로 을사년과 관련된 구절입니다. 그 예언이 2025년 예언과도 맞물려 해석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지금 더욱 주목하게 됩니다. 보우 스님은 2025년도 해당되는 을사년 한국의 국운을 두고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2025년 을사년에는 지도자가 스스로를 깨닫지 못하면 백성 모두가 밤길을 잃은 자와 같으리라. 큰 바람이 불면 모든 것이 흔들릴 것이나 그 바람을 멈출 힘은 지도자의 결단과 백성들의 지혜로운 동참에 달렸다. 만약 지도자가 자신의 본질을 찾지 못하면 나라는 깊은 수렁에 빠지리라. 국운을 밝히는 길 또한 이 해에 함께 열릴 것이다.
이처럼 보우 스님은 2025년 을사년 국운이 지도자의 내면적인 깨달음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동시에 지도자의 역할을 강조하면서도 결국 백성들의 마음 역시 국운을 좌우하는 큰 축이라는 점을 잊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보우 스님은 한 지도자의 영광과 몰락이 결국 백성들의 지지나 반발 속에서 완성되는 것임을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보우 스님이 예언에서 말하는 큰 바람은 정치적 격변, 국제 정세의 변화, 혹은 사회적 갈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보우 스님은 원나라와 고려 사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갈등을 직접 목도했고 공민왕 치세 때 일어난 혼란 역시 가까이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말하는 큰 바람이란 단지 자연의 재해가 아니라 나라 안팎의 커다란 도전에 대한 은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2025년 예언에서 그는 모든 것은 정해진 것이 아니니 국운을 밝히는 길 또한 이 해에 함께 열릴 것이다라고 덧붙여 희망의 가능성 또한 명료하게 제시합니다. 이는 운명론적인 패배감이 아니라 스스로 운세를 바꿀 수 있다는 적극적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보우 스님의 예언은 2025년 한국 국운이 위기에 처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조선 중기의 서산대사와 2025년 예언. 이번에는 선조 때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거치며 민족을 구하고 동시에 불교의 중흥에 힘쓴 서산대사를 살펴봅시다. 서산대사는 승병을 조직하여 직접 전투에 참여했고 제자인 사명대사와 함께 나라를 지키는 데 큰 공을 세웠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도 서산대사는 조선 불교가 민족의 실질적인 버팀목이 되길 바랐으며 그 의지와 열정은 오늘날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서산대사가 남긴 예언 역시 을사년의 국운이 크게 흔들릴 것이다라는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사람들은 1905년 을사늑약 때에도 이 예언을 상기했고 그 예언은 한 세기를 넘어서 2025년 예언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산대사는 2025년도 해당되는 을사년의 국운을 두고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을사년에는 두 갈래 길이 열리리라. 하나는 스스로의 분열을 극복하지 못해 다시금 어둠에 잠기는 길이며 다른 하나는 새로이 등장한 지도자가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낼 길이다. 모두가 잠든 사이에 큰 파도가 밀려올 것이나 깨어있는 자들은 그 파도 위를 걸어갈 것이고 깨어있지 못한 자들은 휩쓸려가리라.
그리고 이어서 서산대사는 깨달음의 시기에 대해 다음과 같은 통찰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을사년은 단지 외세의 강함만을 말하지 않는다. 그것은 곧 내면의 혼란과 외부의 도전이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이니라. 백성들은 그 혼란 속에서 서로의 믿음을 지켜야 하며 지도자는 강인하되 아울러 부드러워야 한다. 부드러움으로 백성들의 상처를 보듬고 강인함으로 외부의 파고를 막아내야 하리라. 만약 그렇지 못한다면 외세가 아니더라도 스스로의 어리석음에 의해 무너질 것이니라.
서산대사가 말하는 2025년 예언은 분열과 혼란 속에서 반드시 새로운 해답을 찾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정이 대처를 제대로 못해 백성들이 혼란에 빠졌던 모습을 서산대사는 너무나도 잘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적 경험이 미래의 을사년에 대한 경고로 다시 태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서산대사는 미래의 조선 혹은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위기를 경계하며 모두가 깨어 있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긴 셈입니다. 결국 그의 2025년 한국 국운 예언은 극심한 분열과 갈등이 예상되는 이 시대에 함께라는 가치를 회복하고 지도자와 백성이 한마음으로 움직일 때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사실을 부각합니다.
이는 보우 스님의 지도자가 깨달음을 얻어야 한다는 예언과도 맞물려 민심과 지도력이 함께 어우러져야 국운이 밝아진다는 거대한 흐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대각국사 의천 스님의 통합과 2025년 국운. 이제 다시 시간을 더 거슬러 올라가 고려 중기의 대각국사 의천 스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의천 스님은 왕족 출신이었지만 11세 때 스스로 출가를 택했고 교종과 선종 사이의 갈등을 통합하는 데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가 교학과 선을 겸비하는 천태종을 창설한 것은 분열을 하나로 묶어내고자 하는 열망의 결과물이었습니다. 또한 송나라 유학을 통해 국제적 감각을 익혔고 고려의 경제와 민생 안정에도 지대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의천 스님이 남긴 2025년 예언은 어떤 의미일까요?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의천 스님은 을사년의 운세를 가리키며 이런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을사년에 이르면 개인과 국가가 모두 중대한 선택을 마주하게 될 것이니라. 그 선택은 단지 한 해의 일이 아니라 이후 수십 년, 수백 년의 흐름까지 바꿀 수 있으리라. 하늘은 땅을 살피고 땅은 사람의 마음을 비추나니 마음을 밝게 지닌 자가 많다면 나라의 운세는 흥하고 마음이 어두운 자가 많다면 국운은 스스로 걸음을 멈추어 버릴 것이니라.
이어서 의천 스님은 더욱 구체적인 경고와 희망을 동시에 제시했다고 전해집니다.
을사년에는 한 국가의 근본이 흔들릴 수도 있고 오히려 근본을 견고히 다질 수도 있다. 모든 것은 사람의 뜻에 달려있다. 지도자 혼자서 나라를 움직일 수 없다. 백성의 힘이 지도자를 바르게 세우고 지도자의 결단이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야 하느니라. 서로가 서로를 등지면 그 무엇도 이루지 못하고 서로에게 등불을 밝혀주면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
의천 스님이 강조한 것은 교종과 선종의 갈등을 아우르고 국제무역으로 국가 경제를 활성화하려 했던 그의 사상적 토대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작은 갈등이 커다란 분열을 불러오고 그 분열이 외부의 침략이나 내우외환으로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선 우리 스스로 선택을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과거의 전통만 고집하거나 새로운 변화를 무작정 따르는 것이 아니라 중도를 지키면서도 사회 전체가 함께 발전하는 길을 모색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이는 중요한 것은 합일이요, 모든 사람의 뜻이 모이는 것이다라고 외치던 의천 스님의 철학과 정확히 부합합니다. 세 가지 예언의 공통점과 2025년 한국 국운, 보우 스님, 서산대사 그리고 의천 스님이 남긴 2025년 예언을 종합해보면 세 스님 모두가 강조하는 공통점이 눈에 띕니다. 바로 지도자의 올바른 깨달음과 백성들의 마음가짐, 그리고 둘 사이의 조화로운 협력입니다. 2025년 국운이 결코 운명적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와 백성이 함께 만들어가는 동적 과정이라는 말이 세 스님의 기록을 관통합니다. 보우 스님은 지도자가 스스로를 깨닫지 못하면 바람이 멈추지 않는다라고 했고, 서산대사는 혼란 속에서도 깨어있는 자는 파도 위를 걸어갈 수 있다라고 역설했으며, 의천 스님은 하늘은 땅을 살피고 땅은 사람의 마음을 비춘다라는 구절을 통해 모두가 깨어있어야 국운이 밝아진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예언들이 2025년을 콕 집어 말하고 있는지는 역사적으로 분명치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1905년을 포함한 여러 을사년을 겪어오며 그 시기가 실제로 커다란 전환점이 되었다는 점을 상기하면 이 예언들이 주는 상징성과 경고는 무시할 수 없는 울림을 지닙니다. 또한 세 스님이 살았던 시기 모두가 정치적 혼란과 외세의 침략, 종교적 갈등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시기라는 점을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우 스님은 원나라와의 복잡한 외교와 공민왕의 내정개혁을 돕던 시기에, 서산대사는 임진왜란이라는 국난을 극복하던 시기에, 의천 스님은 고려 중기의 국방, 경제 문제를 고민하던 시기에 활약했습니다. 그들이 경험한 위기와 분열은 어떤 면에서는 2025년 예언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혼란이 클수록 더욱 결단이 필요한 시기에 그들은 미래에 대한 깨달음을 미리 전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세 스님의 예언을 하나로 묶어본 거대한 대화. 이제 상상으로나마 세 스님이 한자리에 모여 2025년 한국 국운을 두고 이야기를 주고받는 장면을 떠올려 봅시다. 물론 실제 역사에서는 셋이 서로 다른 시기를 살았지만 그저 우리 마음속에서 세 스님의 사상을 합쳐보는 것입니다. 먼저 보우 스님이 말합니다.
2025년 예언이란 결국 지도자와 백성이 얼마나 서로의 본질을 볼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네. 지도자가 자신을 깨닫지 못하면 백성의 마음도 금세 떠나버릴 것이고 바람은 끝없이 세차게 불 터이네. 그러나 깨달은 지도자와 지혜로운 백성이 함께한다면 그 바람은 오히려 새로운 항로를 찾아 나설 동력이 될 수 있지.
서산대사가 이어서 말합니다.
그 바람이 곧 파도가 되어 밀려올 수도 있어. 2025년 국운이 어두워 보일 수도 있지만 깨어있는 자들은 파도 위를 걸어갈 것이며 깨어있지 못한 자들은 휩쓸려 버릴 것이라. 나라가 분열에 빠지면 그 파도는 더욱 높아질 것이니 우리 모두가 경계하며 서로를 위로해야 하오. 전쟁과 혼란을 겪었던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지 않겠소.
의천 스님도 거들어 말합니다.
모든 것은 합일로 귀결되는 법이요. 2025년 예언은 운세가 이미 결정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운세가 바뀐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것이요. 하늘은 땅을 살피고 땅은 사람들의 마음을 비추고 사람들의 마음은 스스로 길을 만든다오. 백성도 지도자도 서로를 등지면 안 되고 모든 이가 불심의 자비와 지혜를 나누어야 국운이 밝아질 터이요.
이렇게 세 스님은 한 목소리로 스스로 깨어있으라는 당부를 전했을 것입니다. 절망하지도 말고 무작정 낙관하지도 말며 지금 내 마음과 주변을 함께 살피라는 가르침. 이것이 바로 2025년 예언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5년 한국 국운, 현실과 예언이 만나는 지점.
그렇다면 이 예언들이 실제 2025년 한국 국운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물론 예언은 예언일 뿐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예언이란 대개 무의식에 잠재된 불안과 희망을 동시에 투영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예언을 통해 우리가 행동을 달리할 수 있다면 그것은 결코 단순한 미신이라 여길 수만도 없습니다. 가령 정부나 지도자들은 과거에 비해 더 많은 권한과 자원을 갖추고 있을지 모르지만 갈수록 복잡해지는 국제정세와 내부 갈등 앞에서 쉽사리 방향을 잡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2025년 예언은 깨달음을 갖춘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보우 스님의 가르침을 상기시킵니다. 지도자는 스스로 깨달음을 얻고 백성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결단해야 한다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지켜지기 어려운 진리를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시민들에게도 이 예언은 의미가 있습니다. 서산대사가 말한 깨어있는 자들은 파도 위를 걸어갈 것이며 깨어있지 못한 자들은 휩쓸려 간다라는 문구는 혼란과 분열이 심화되는 시대에 우리 모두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주어진 책임을 다해야 함을 환기합니다. 개인적인 삶이지만 그 개인들의 삶이 모여 결국 사회 전체의 분위기와 국운을 형성한다는 인식을 되새기게 만듭니다. 나아가 의천 스님의 하늘은 땅을 살피고 땅은 사람의 마음을 비춘다라는 교훈은 불교에서 말하는 상호의존과 업보의 법칙을 통찰하게 합니다. 국가 차원의 정책도 결국은 구성원 하나하나의 마음가짐에서 비롯된다는 점이죠. 어떤 입장에서는 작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 개인의 결정조차 모여서 커다란 역사의 물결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2025년 국운은 곧 이런 집단적 의지와 행동의 결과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엮어볼 때 과연 세 스님이 강조하는 2025년 예언의 결론은 무엇일까요? 나라가 흔들리고 민심이 크게 동요할 수 있다는 경고가 있는 동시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 역시 우리 손에 있다고 일깨웁니다. 그 열쇠란 분열을 넘어서는 통합, 지도자의 깨달음, 그리고 백성들의 연대입니다. 세 스님의 예언을 한데 모으면 2025년 예언은 결코 운명론적 예고가 아니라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촉구하는 메시지가 됩니다. 스님들은 입을 모아 국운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니 너희의 마음과 행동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언이라는 것이 사람들의 귀를 자극하기 위해 과장되거나 신비롭게 꾸며진 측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혼란스러운 시기에는 늘 이런 예언들이 유행했고 그 예언들은 사람들의 행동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든 새로운 변화를 갈망하기 위해서든 예언 속 메시지는 늘 간절함을 품고 전파되었기 때문입니다.
2025년 예언과 2025년 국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세계 정세는 빠르게 변하고 기술 발전은 상상을 초월하며 국내 정치와 사회 또한 다양한 갈등과 의견 대립으로 어수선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런 흐름에서 2025년 한국 국운은 과연 어디로 흘러갈까요? 이 질문에 세 스님은 한결같이 모든 것은 너희 손에 달렸다라고 가르침을 주는 듯합니다. 보우 스님은 지도자의 내면, 서산대사는 깨어있는 의지, 의천 스님은 상호 통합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말은 서로 다른 듯하면서도 결국 같은 핵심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스스로의 책임을 다해야 2025년 국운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펼쳐지며 우리 모두가 빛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언의 본질 아닐까요? 예언은 사람들의 행동을 바꿀 동기가 되기도 하고 희망을 주기도 합니다. 물론 방향을 잘못 읽으면 불필요한 공포나 허무감에 빠질 수도 있지만 세 스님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항상 깨어 있어라, 그리고 지금의 분열을 넘어 서로를 믿고 깨달음을 나눠라라고 말할 뿐 절망으로 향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점은 운명론적이고 파멸적인 예언과 확연히 구분되는 부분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여러 가지 도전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강대국들 사이에서 경제와 외교적 균형점을 찾아야 하고 국내 정치도 이념과 이해관계를 둘러싼 치열한 대립이 계속됩니다. 또한 빠른 기술 변화와 글로벌 경제 위기 가능성 역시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한국 국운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국가의 운세라는 거대한 흐름은 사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태도와 선택이 모여 이룬 결과물일 뿐입니다. 그 토대 위에서 지도자가 결단하고 제도가 마련되며 법과 정책이 실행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한 사람쯤이야라고 말하지만 보우, 서산, 의천 세 스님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세 스님의 가르침과 예언을 살펴보았으니 이제 남은 것은 우리가 이를 어떻게 실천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물론 스님들의 말씀이 수백 년 전 세상에서 나온 것이기에 현대사회의 모든 세부 사정에 그대로 적용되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 사는 이치, 국가의 운세가 흘러가는 방향성은 시대가 바뀌어도 놀랄 만큼 비슷하게 반복됩니다. 첫째, 지도자든 일반 국민이든 깨어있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거짓 소문이나 한쪽으로 치우쳐진 주장에 휘말리지 않도록 정보를 걸러듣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둘째, 내가 변화의 일부가 된다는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의천 스님은 한 개인의 선택도 업이 되어 결과적으로 국가 전체의 흐름을 결정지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회사나 지역사회에서 작은 결정 하나하나, 정치 참여 같은 일에도 적극성을 갖는다면 그것이 곧 2025년 국운을 뒷받침하는 에너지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분열보다 통합을 지향해야 합니다. 보우 스님은 혼란이 클수록 지도자의 깨달음과 백성의 화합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설령 입장이 다르다 해도 국가라는 큰 공동체의 틀 안에서 궁극적 목표를 함께 공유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경청과 대화, 타협과 절충이 없으면 그 어떤 제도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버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세 스님 모두 예언의 말미에 밝은 길도 함께 열려 있다거나 새로운 지도자가 백성을 하나로 묶을 수도 있다. 사람의 마음이 밝으면 국운도 흥한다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파멸적 예언과 달리 우리 스스로 미래를 개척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이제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 예언들이 말하는 바는 그렇게 어렵지도 특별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시대마다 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결국 깨어있는 마음, 서로를 향한 신뢰, 그리고 과거의 교훈에서 길을 찾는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2025년 국운이 어떠할지는 결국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 세 스님이 하나같이 중요한 선택의 시기라고 예언한 이 해가 어두운 그림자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밝은 미래의 발판이 될 것인지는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달렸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상황은 너무 절망적이라 어쩔 수 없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서산대사가 그토록 전쟁의 한복판에서도 승병을 이끌어 나라를 지키고 보우스님이 정치적 혼란과 원나라의 간섭 속에서도 깨달음의 힘을 잃지 않으며 의천 스님이 교종, 선종의 분열을 아우르며 국가 경제의 활로를 찾았던 예를 떠올려 본다면 우리가 마주한 현실도 결코 변화 불가능한 벽은 아닐 것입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예언은 우리에게 기정사실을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의 방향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스님의 가르침도 이러이러할 것이다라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이러이러하니 너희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달렸다는 초대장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세 스님 모두 결과적으로는 희망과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2025년 예언이라는 문구가 주는 신비함에 매달리기보다는 그 예언이 던지는 메시지를 잘 새기고 국운을 높일 길로 우리가 나아가면 됩니다. 예언이 스스로를 비추고 같이 손을 맞잡아 가자는 초대장이라면 이제 우리는 그 초대장을 받고 걸음을 뗄 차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세 스님의 가르침이 맑은 차 한 잔처럼 마음 깊이 스며들어 다가오는 2025년 국운에 대한 고민에 작게나마 이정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깨어있는 마음을 잃지 않고 서로에게 등을 돌리기보다 손을 맞잡는다면 세 스님의 말처럼 큰 바람과 깊은 물결도 새로운 기회와 빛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들도 의견으로 서로 나눠주신다면 모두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